시실리안 디펜스를 쓰다 보면 모스크바, 로솔리모 등 만나기 꺼려지는 anti Sicilian 라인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anti Sicilian 라인이 하나도 없어 매그너스 칼슨도 쓰는 오프닝 시실리안 칸 바리에이션 공략 영상입니다. 시실리안 칸 바리에이션은 소련의 아이엠 일리야 칸의 이름을 딴 오프닝입니다. 흑이 시실리안 디펜스를 선택했을 때 크게 디 식스, 나이트 씨 식스, 이 식스 라인이 존재합니다. 시실리안 칸은 이 식스 라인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오프닝입니다. 마스터 레벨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오프닝이라니 성능은 증명된 거죠. 게다가 시실리안 디펜스, 아니 체스에서 가장 복잡하다고 알려진 시실리안 나이도프 바리에이션과 달리 시실리안 칸 바리에이션은 시실리안 디펜스에서 비교적 이론이 적고 배우기 쉬운 오프닝입니다. 게다가 저레이팅에선 잘 안 쓰이는 오프닝이기 때문에 승률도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기본적인 수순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실리안 디펜스 시작. 물론 칸 바리에이션이 모스크바, 로솔리모 등의 수순이 진행된 뒤에 하는 anti Sicilian 라인들을 피해갈 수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백이 처음부터 closed variation이나 알라핀 바리에이션을 쓴다면 시실리안 칸 바리에이션을 쓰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오프닝들은 통상적으로 백한테 좋은 오프닝이 아니며 오픈 시실리안이 칠십오 퍼센트가량으로 두어지기 때문에 크게 문제되진 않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나이트 전개됐을 때 여기서 이 식스를 둘 겁니다. 이 식스를 두는 이유는 디 파이브 브레이크를 준비하고 비숍 대각선을 열어주는 겁니다. 디 포로 올라가서 폰 교환이 되고요. 여기서 에이 식스를 두시면 됩니다. 비숍 체크도 막혀있는데 왜 에이 식스를 두냐? 나이트 비 파이브 때문입니다. 이 식스 라인에선 퀸이 많은 경우 씨 세븐 칸에 전개됩니다. 그러나 이 자리는 퀸이 나이트한테 공격당하는 자리죠. 때문에 꼭 칸 바리에이션이 아니더라도 대부분의 이 식스 라인에선 에이 식스를 둡니다. 그리고 동시에 비 파이브도 준비하는 유용한 수입니다. 이러면 시실리안 디펜스에서 다른 바리에이션들과 달라지는 것이 하나 생기는데요. 바로 날카로움입니다. 시실리안 나이도프, 스베시니코프 등의 바리에이션은 한 명이 한 수라도 삐끗하면 바로 불리해집니다. 그리고 나이도프의 경우 반대 castling 싸움이 자주 나오는데 시실리안 칸에선 초반에 흑이 queenside의 주도권을 가지기 때문에 백이 queenside castling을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같은 castling 싸움이 자주 일어난다는 뜻이죠. 때문에 날카로운 플레이보단 포지셔널한 플레이를 지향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쓰기 쉬운 오프닝입니다. 현재 포지션을 분석해보겠습니다. 흑은 현재 전개한 기물이 하나도 없는데요. 기물을 어떻게 전개할지, 중앙폰을 어떻게 움직일 건지 모든 수를 보여주지 않음으로써 유연하게 풀어나가겠다는 아이디어입니다. 중앙 차지를 백이 완전히 하고 있고 기물 전개에서도 밀리는 모습이라 지금 당장은 흑한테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초반에는 웅크려 있다가 모든 준비를 마친 뒤에 반격하는 게 흑의 아이디어인 것이죠. 다음으로 흑백 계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흑의 계획을 먼저 살펴보자면 먼저 메인 전장이라고 할 수 있는 queenside에서 폰 전진으로 이점을 가져 백을 압박해야 됩니다. 또한 현재 중앙을 백이 전부 차지하고 있으니 castling과 기물 전개를 마친 뒤 디 파이브 브레이크로 포지션을 열어 백의 중앙을 격파하고 이점을 가져야 됩니다. 칸 바리에이션에선 디 파이브와 비 파이브가 흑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두 개의 폰이 흑의 공간 우위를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백의 기물들도 통제하기 때문입니다. 추가로 백한테 이 파이브 폰 전진을 주면 안됩니다. 이 파이브 폰 전진을 주게 되면 당장 나이트도 쫓겨나고 백이 중앙을 더 강하게 잡아버려 디 식스 브레이크는 꿈도 꿀 수 없게 됩니다. 한마디로 망한다는 뜻이죠. 때문에 초반에 백이 이 파이브로 밀지 못하게끔 퀸 전개로 미리 이 파이브를 통제하는 게 좋은 수입니다. 그리고 폰 구조를 보면 아시겠지만 흑의 어두운 칸이 취약한데요. 때문에 어두운 비숍 교환을 최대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의 선택에 따라 바리에이션이 갈리는데요. 칸 바리에이션에선 백이 마록지 바인드를 선택하냐 안 하냐에 따라 게임 방향성이 크게 달라집니다. 마록지 바인드가 나왔을 때 흑의 이상적인 포지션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hedgehog formation입니다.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백의 기물들이 사 랭크 이상 침투하기 힘든 포지션이죠. 육, 칠 랭크에서 모든 전개를 마치고 비 파이브나 디 파이브 폰 브레이크로 반격을 시작하여 기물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게 아이디어죠. 흑 기물 배치의 주요 아이디어는 semi open file인 씨 파일의 룩과 퀸을 배치, 밝은색 비숍은 백이 castling한 kingside 대각선을 잡아주고 어두운 비숍은 폰으로 지킬 수 없는 D폰을 지켜주고 나이트들도 포지션이 열렸을 때 가장 활동적으로 쓸 수 있는 칸에 전개를 마쳤습니다. 이 포지션이 칸 바리에이션에서 흑이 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포지션이라는 것이죠. 다음은 백이 마록지 바인드를 선택 안 했을 때 흑의 이상적인 포지션입니다. 흑의 중요 계획 세 가지는 비 파이브로 퀸사이드 확장, 디 파이브 준비, 이 파이브 폰 전진 경계입니다. 다음으로 백의 계획을 알아보겠습니다. 칸 바리에이션에선 보통 흑이 퀸사이드 우위를 갖고 백은 킹사이드 우위를 갖습니다. 때문에 에프 포 등으로 킹사이드에서 확장해 중앙과 킹사이드에서 압박을 하거나 씨 포, 마록지 바인드를 통해 흑의 계획인 디 파이브 폰 전진을 미리 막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실 백은 흑의 계획을 저지하는 것 이외에는 크게 할 것이 없습니다. 이미 체스의 삼원칙 기물 전개 중앙 차지를 완료했고 킹의 안전만 챙기면 되기 때문입니다. 어... 원래 체스가 흑은 막아야 한다 할 때 백은 딸깍딸깍으로 우승하는 그런 게임이죠. 백은 템포 우위를 활용해서 흑이 비 파이브와 디 파이브 브레이크를 만들기 전에 킹사이드 압박을 해야 됩니다. 다음은 칸 바리에이션의 여러 바리에이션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체스닷컴 기준 백이 들 수 있는 이론수는 총 여섯 개입니다. 그러나 사실상 두어지는 수는 세 개인데요. 나머지 비숍 이 투, 지 쓰리, 비숍 이 쓰리 세 바리에이션을 다 합쳐도 오 퍼센트 이하로 쓰이는 마이너한 라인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오늘은 세 가지인 모던 바리에이션, 나이트 바리에이션, 마록지 바인드 이 세 개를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하나 알아두셔야 될 점은 모던 바리에이션과 나이트 바리에이션은 비교적 유연한 기물을 전개하기 때문에 포지션적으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지만 마록지 바인드는 유연성이 적은 폰을 움직이는 바리에이션이기 때문에 두 바리에이션과 포지션 성격이 다릅니다. 마록지 바인드는 백이 중앙을 강력하게 잡고 있기 때문에 흑의 기물들이 수동적으로 배치될 수밖에 없고 다른 두 바리에이션에선 좀 더 활동적으로 배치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옛날에는 백한테 마록지 바인드를 내준다면 불리해진다라는 말까지 있었지만 현대에 들어서는 hedgehog formation이 등장하면서 마록지 바인드를 내줘도 큰 문제 없다는 게 정설입니다.
첫 번째로 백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비숍 디 쓰리 모던 variation입니다. 비숍으로 이 폰을 미리 지켜놓는 수인데요. 백 입장에선 흑이 어두운 비숍 대각선을 열어놔서 비숍 비 포 핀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때문에 씨 쓰리 나이트가 하고 있는 역할인 이 폰의 보호를 비숍까지 전개해 과보호시키는 수입니다. 하지만 단점도 존재하는데요. 바로 나이트를 지켜주던 퀸의 길이 막힌다는 겁니다. 때문에 비숍을 전개하면서 나이트를 공격해주면 템포를 벌 수 있죠. 이 라인이 칸 variation에서 가장 많이 두어지는 폴루가에프스키 variation입니다. 이때 백은 비숍을 전개하면서 나이트를 지키는 게 자연스러운데, 이러면 나이트가 피하는 순간 고립된 double pawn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백도 나이트를 비 쓰리로 피하면서 비숍을 공격하는 게 가장 많이 선택되는 수이고, 흑은 비숍을 에이 세븐으로 빼는 게 최선수이자 메인 라인입니다. 에이 식스가 유용한 수라는 게 증명되는 수죠. 여기서 백은 castling, 퀸 이 투, 엔 씨 쓰리, 퀸 지 포 총 네 가지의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퀸 이 투, castling, 엔 씨 쓰리는 무슨 수를 먼저 두든 어차피 백이 둬야 될 수입니다. 때문에 온라인에서 가장 많이 선택되는 castling 라인과 퀸 지 포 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퀸 지 포 라인을 먼저 알아보자면 퀸으로 지 포를 노려주면서 전개하는 수인데요. 그냥 무시하고 나이트를 전개하면서 퀸을 공격하시면 됩니다. 지 폰이 공짜로 잡히는 것 같지만 이 수는 실수입니다. 룩으로 퀸 위협, 에이치 식스로 퀸이 도망갔을 때 비숍 희생이 있기 때문입니다. 잡으면 로얄 포크가 있기 때문에 백은 castling도 무너지고 one pawn down이 됩니다. 이런 이유로 퀸 지 쓰리로 빠질 거고 퀸이 이 파이브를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디 식스까지 해주시면 큰 불편함 없이 게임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후 이론수만 더 보자면 나이트 전개, 나이트 전개, 비숍으로 핀, 에이치 식스로 쫓아내는 것까지가 북마크입니다. 이러한 전술적 이유 때문에 퀸 지 포 라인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메인 라인이라 할 수 있는 castling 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트 전개, 나이트는 씨 포를 할지, 비숍은 핀을 걸지 말지 가능성을 열어놓음과 동시에 이 파이브 폰 전진을 위해 퀸 먼저 전개, 디 식스로 이 파이브 막기, 흑 기문 중에서 가장 활동성이 좋은 어두운 비숍과의 교환을 위해 비숍 이 쓰리, 무시하고 나이트 전개까지가 이론입니다. 이후에는 castling, 디 파이브 전진, 비 파이브로 퀸사이드 확장과 피앙케토 준비가 좋은 수이고, 나이트 이 파이브로 밝은색 비숍과 나이트를 교환하는 것도 좋은 수입니다. 포지션을 분석해보자면 스헤베닝겐 variation과 비슷한 포메이션이죠. 그러나 스헤베닝겐 variation과 큰 차이점이라면 castling 방향이 같다는 겁니다. 백이 지 포로 미는 케네스 attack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쓰지 못한다는 뜻이죠. 게다가 비 쓰리 나이트는 활동성이 아예 없고 흑이 전개에서도 밀리지 않습니다. 흑이 불편할 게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폴루가에프스키 variation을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나이트 variation입니다. 나이트 variation의 아이디어는 기물로 디 파이브 브레이크를 막고 자신의 가장 중요한 pawn인 이 포 pawn도 미리 지켜주겠다는 아이디어입니다. 그리고 기본에 전개하는 수이기 때문에 전개 우위에서도 앞설 수 있습니다. 이때는 스톡피쉬와 최선수인 비 파이브 wing attack variation을 추천드립니다. Wing attack이란 사이드에서 pawn을 미는 공격, pawn storm과 같은 단어입니다. 비포까지 미는 위협과 퀸사이드 확장, 비숍 피앙케토까지 준비하는 유용한 수입니다. 여기서 백이 할 수 있는 선택은 에이 쓰리로 비포를 미리 차단해놓거나 나이트가 쫓겨나는 걸 대비해 비숍 디 쓰리로 이 폰을 과보해주는 것, 혹은 지 쓰리로 개방된 퀸사이드에 피앙케토를 하는 것, 비숍 이 쓰리 총 네 개의 이론수가 있습니다. 마스터 통계 기준 비숍 디 쓰리, 지 쓰리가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채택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variation을 알아보겠습니다.
지 쓰리 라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밝은색 비숍과 같은 대각선으로 전개해 위력을 약화시킵니다. 비숍 전개되고 자연스럽게 이 폰에 핀이 걸리게 됩니다. 나이트 전개로 핀 걸린 폰에 압박을 추가합니다. 여기서 백의 최선의 수는 에이 쓰리를 두면서 비 포를 예방해 이 폰을 지키는 나이트 자리를 유지시켜주는 수인데요. 일반 유저 통계, 마스터 통계를 살펴봐도 castling으로 폰을 하나 gambit하는 게 가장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 백이 폰을 줬으니 잡는 게 최선의 선택이겠죠. 비 포로 나이트를 구석에 보내 활동성을 약화시키고 폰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룩 이 원으로 나이트를 공격하는 게 마지막 이론수입니다. 여기서는 나이트 씨 파이브가 최선의 수입니다. 포지션을 분석해보자면 김을 전개해서 백이 압도적이고 킹의 안전도 확보했지만 흑은 폰을 하나 잡아낸 상태입니다. 즉 흑의 목적은 빠른 castling과 김을 전개해서 따라온다면 유리해지는 포지션이고요. 폴루가에프스키 바리에이션과 비슷하게 흑이 불리할 게 없는 라인입니다. 사이드 라인을 알아봤으니 다음으로 메인 라인이라 할 수 있는 비숍 디 쓰리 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폴루가에프스키 바리에이션의 첫 수죠. 이 두 바리에이션이 비슷한 성격을 띈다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어차피 둘 다 둬야 되는 수들이니까요. 이때는 비숍 피앙케토를 해주시면 되고요. Castling, 이 파이브 전진을 막기 위해 퀸사이드 나이트 전개, 교환 이후 룩 이 원까지가 이론입니다. 이후에는 계획 파트에서 설명드렸다시피 흑의 이상적인 포지션을 구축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여러분들과 제가 가장 많이 만나게 될 씨 포 마록지 바인드입니다. 만약에 지금 백이 이 파이브로 폰을 밀게 된다면 퀸 체크, 더블 어택으로 one pawn down이 됩니다. 때문에 다른 바리에이션들과 달리 나이트 에프 식스가 빠르게 가능하다는 뜻이죠. 백도 나이트 전개, 이제는 킹 대각선이 막혔기 때문에 이 파이브 폰 전진이 가능해집니다. 때문에 퀸 씨 세븐으로 이 파이브를 막아줌과 동시에 퀸사이드 영향력도 키우고 semi open file 싸움을 준비합니다. 나이트로 이 파이브를 막는 것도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나이트 교환 이후에 이 파이브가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백이 비숍 핀을 주냐 안 주냐입니다. 이 식스 시실리안에선 비숍 비 포 핀이 백 입장에선 까다로운 옵션이거든요. 때문에 여기선 백이 에이 쓰리를 안 하게 된다면 비숍 비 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스터 레벨에선 에이 쓰리가 더 많은 선택인데 일반인 통계에선 이 핀을 내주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비숍 비 포 라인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때는 나이트를 제거하고 이 폰을 잡는 위협이 존재하기 때문에 비숍을 전개하면서 이 폰을 지켜주고요. 이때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해서 semi open file에 고립된 더블 폰을 만들게 된다면 흑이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 쓰리 라인을 알아보겠습니다. 비 식스로 피앙케토 준비해주고요. 비숍 전개, 피앙케토, 에프 쓰리로 폰 지켜주고 비숍 이 세븐으로 전개와 동시에 castling 준비, 룩 씨 원으로 룩과 퀸을 마주보게 하고 castling, 비숍 전개와 동시에 castling 준비, 디 식스로 hedgehog 폰 구조를 완성시켜주고 castling까지가 이론입니다. 이렇게 시실리안 칸의 irregular variation을 제외한 메인 라인들을 전부 알아봤습니다. 다음은 흑이 주의해야 될 희생전술입니다. 방금 소개해드린 hedgehog formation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가장 자연스러운 수를 찾아보세요.
많은 분들이 엔씨 식스를 뒀을 건데 이 수는 사실 blunder입니다. 나이트 비 파이브가 있기 때문입니다. 희생한 나이트를 잡으면 씨 파일이 열리면서 핀에 걸린 나이트가 잡히게 됩니다. 이러면 흑 포지션이 망하죠. 다음은 어두운 비숍이 디 쓰리로 전개됐을 때 포지션입니다. 여기서 가장 자연스러운 수를 찾으세요. Castling을 많은 분들이 생각하셨을 텐데요. 이것은 실수입니다. 나이트 비 파이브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트를 잡게 되면 다른 나이트가 double attack을 걸면서 마찬가지로 흑 진영이 무너지게 됩니다. 칸 variation이 Sicilian Defense에서 덜 날카롭고 포지션하는 성격을 가졌다고 해도 결국에는 Sicilian Defense 자체가 날카롭기 때문에 이러한 전술각이 잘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교훈이 되는 경기 하나를 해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을 잡은 선수는 샘 세비안으로 미국의 super grand master입니다. 흑을 잡은 선수는 이스라엘의 일리아 스미린으로 마찬가지로 super grand master지만 전성기가 지나 rating이 이천육백까지 떨어져 rating 차이 백 점 차의 불리한 싸움입니다. 시실리안 칸 나이트 바리에이션 wing attack으로 시작되고요. 제가 설명드린 수순 그대로 진행됩니다. 나이트 이 세븐, 나이트를 지 식스로 보내겠다는 아이디어입니다. 킹사이드에서 주도권을 가지기 위해 퀸을 끌고 옵니다. 에이 포 브레이크, 교환 이후에 에이 폰이 약점이 됩니다. 디 파이브 브레이크를 하면 고립된 폰이 생겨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포기하고 비숍을 전개합니다. 구석에 박힌 나이트를 중앙에 끌고 오고 castling, 비숍 전개, 나이트를 중앙에 끌고 오고 밝은 비숍과 교환해 쌍비숍 이점을 가져갑니다. 에프 파이브 브레이크로 폰에 막힌 비숍 대각선을 열려고 합니다. 에프 쓰리로 지키는데 어두운 대각선이 약해지죠. 그래서 킹이 먼저 피하고 비숍 교환을 요청하는데 당연히 안 해줍니다. 결국 에프 폰과 이 폰이 교환되면서 백의 이 폰이 고립된 폰, 약점이 됩니다. 사실 이 두 선수들은 최상급 선수들이기 때문에 백의 blunder 한 번을 제외하곤 경기가 평범하게 endgame으로 가게 됩니다. 백한테 패스폰이 있지만 흑의 쌍비숍 대각선이 너무 강력하죠. 룩까지 교환되고 여기서 백이 나이트를 뒤로 물리는 엄청난 실수를 하게 되는데요. 비숍 대각선을 너무 간과했습니다. 지 파이브, 백이 아무것도 안 한다면 에이치 쓰리로 비숍을 몰아내고 나이트가 trap에 빠집니다. 어쩔 수 없이 비숍을 먼저 피하고 지 포로 나이트를 구석으로 쫓아내고 에프 포까지 전진합니다. 흑의 pawn storm이 너무 강하죠. 에이치 쓰리로 브레이크 시도, 에프 쓰리로 역 브레이크, 교환 이후 패스폰이 된 에프 폰을 막을 방법이 없고 결국 나이트를 희생합니다. 이후에는 백이 가망이 없다는 것을 깨닫고 복권합니다. 포지셔널 플레이로 쌍비숍 이 점을 가져가고 상대방의 실수를 정확하게 공략해 승리한 교훈적인 경기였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시실리안 칸 variation을 소개해드렸고요. 저는 나이도프와 번갈아가면서 썼을 것 같네요. 나이도프 variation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른쪽 위 추천 영상을 클릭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